우리 모두 살면서 힘든 시기를 겪습니다. 2025년 8월 예상되는 사회적 어려움처럼 세상이 우리를 짓누르는 듯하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지금의 고통은 내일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낮은 경제 성장률, 수출과 내수 침체, 숨막히는 현실에 쉽게 좌절하지만 윈스턴 처칠은 말했습니다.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하려는 용기다. 지금의 어려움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 용기의 시험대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심화되는 불평등 사회적 이슈들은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하지만 헬렌 켈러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극복하는 사람들로도 가득하다. 당신은 고통을 극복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미래 세대의 불안정, 온라인 혐오, 암울한 현실에 굴복하지 마세요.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 준다면 우리는 이 고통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 북한의 위협, 국제적인 긴장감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수 있지만 마하트마 간디는 말했습니다. 미래는 우리가 현재 무엇을 하는가에 달려있다. 우리의 작은 노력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트렌드는 우리에게 기회를 제공합니다. 에너지 혁신, 개인 데이터 경제 긍정적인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미래를 준비하세요. 물론 현실은 녹록지 않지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취약계층 지원, 청년 정책 사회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작은 노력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됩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 비와 같습니다. 찰리 채플린은 말했습니다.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힘든 시간을 웃으며 추억할 날이 올 겁니다. 지금의 고통은 내일의 힘이 됩니다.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